Back here, doc. I know the layout of the compound. Can't risk it, even with your bunkers on the other side of the compound, but it'll be locked down. The첨단 드론의 기술을 보여주지. The base commanders have two bodyguards. So we're searching for corpses in uniform, Zeke. That's um, most likely. 이해가 돈지거. Protocols to set mines on retreat. So move with caution. I got nothing here. Eyes open for a lurker.

오케이, 생각해보니 까 부위 편이 안 꼈네. 다 제거 된다. 들어 봐, 이거 일부러 들어안 띄운 거에요. 가져, 가져가시려고? 진짜야? 아, 이아 뭐야 이거 그 애단 애단이 가린 가렸는데? 드론 마스터가 남의 드론 스타니. 이건 실화인가? 안덕꾼이라고요 아, 바꿨어 근데 아, 내가 브리치 잡고 고 생각하니까. 빨리 빨리 하루 이거 애들 온다. 우리 팀는못 찾은 거예요 우리? 이따 가자. 뭐? 야 벌써 다 터졌네. 들어는 <laughs> 어디 갔어? 아씨, 하필 텐안 정도 쓰레기밖에 안 쓰레기 아니야. Yes. 들어온 기본 장비 스탠건. 오. 약멍 청한 놈들 화면 안 들어오 네. 그래서 뭔데? 뭐 언제 이거 언제 열었어? 아기도해지 두리토마트 불안한데. 오케이, 네, 애플 빠른 것 어, 왜, 예, 삼탄총 말고 오늘 괜찮은 영상금 하나 뽑히겠는데, 그래도 드론 마스터의 27가지 특성 중에 아, 선택형 특성 중에 22가지가 무려 드론 관련 특성이라고 능력이 없어지는 순간 무, 능력이 없어진다. 고맙니다 아, 우리 두명이서 막을 수우까이있를피 괜찮아. I'm closing the doors. Stay back! 어디 보자... 자, 앞쪽에 럴커 어, 출몰지역이 있어요 드론 띄워주고 스토리머 나이스 타이밍이 잘렸어요 나왈만해 앞쪽에 럴커다 갔다 탈 오, 다 탈. 타니... 많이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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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고자 자 이거 아타 멍청한 AI도 나 나타나, 나 따라오네? 타나어요 벌써? 드나 나타나, 나야나다타았네타나나타 바로 타나 스위치 t c h p 가 it's on! 아, 여기 일선이 부족할 것 같은 느낌이 싹드단말이에나 이거 비공개 방으로 판다. 공개 방으로 판다. 아! 다섯발 나왔다 이거.

뭐 이거 막고 일? 아 뭐야 이거 막고 왔네? 어쩔 수 있겠는가? 아 이게 메비 메비 가지고 Hey, b e t 야겠다안 주네. 샘플 먹고 올까? 나 아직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이 게임 시작하고 뭐... 근데 굳이 먹을 필요해? 있 아, 블루 코인을 넘치는 사람들만 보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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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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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 시저, 템을 썼다. 아, 이 아, 이거 때문에. 아, 이거 때 아, 이거 에 이거 아, 거에 아, 이거 때문에. 아, 이거 에에 아, 장비 방송 뭐 뭐고 싶은데 오케이 문닫아한튼롤 하고 계신 거 같은데 어디냐오른쪽이냐왼쪽이냐 아, 그래요? 끝났어요? 나 아까 한거본거 같은데. 왼쪽이다, 왼쪽. 방종했어요? 예 네, 올해, 어제 영향으로 꽤나 오랫동안 게임하시긴 했었 뭐야 아하 아이 몰라 AI 따위 내가 할바 아닙니다 저희도 버틸 수 없다 Drop him in the grinder. Switch sides. Swarm inbound One after another. 나도 인데 나도 서러나눌러 나도 나도 러 나도 도 룰러. 나도 도 룰러. 나도 눌러 나도 룰러. 나도 도도 Can you fire the laser remotely from the chopper? Drop the gun! What shit I'm body what you want to do. Now what I'm to Gotta reload Switch sides! Swarm inbound! Back, ready for rapid event. <laughs> drop them in the grinder one after another touchdown let's go go oh on look at this by the grace of god they're good over on the base. up how long do you need holy shit. hold on 근데 방에 한, 그 사람들이 한 명도 안 들어올 수가 있나? 아 이게 인... 솔직히 매칭 시스템이 이상하긴 해요. 이상합니다. 같은 방만 계속 계속 잡히고.